14장 6절 말씀 아멘. 좋습니다. 자, 우리 이제 복화술 해주실 서해성 선생님 모실 텐데 큰 박수로 모셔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1절과 딱 연관되는데요. 이렇게 우리 하나님이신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이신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 박수를 한번 올려드립시다. 박수! 와, 그래요. 자, 이렇게 우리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우리가 풍성한 생명의 삶을 살 수 있도록 복음을 주셨는데, 저는 이렇게 복음을 공연으로 전하는 복화술 공연가입니다. 자, 인사드립니다. 반가워요. 자, 복화술은 소리의 예술인데 제가 목소리 연기자잖아요. 우리 친구들이 복화술을 아는 친구, 모르는 친구가 있을 텐데요. 복화술 체험의 시간으로 한번, 이 복화술이 누가 음악을 틀어주는 거야, 또 누가 숨어서 말하는 거 아닐까라고 착각도 하는데, 직접 한번 복화술 체험의 시간으로 재미있게 공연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자, 우리 선생님들 중에 혹시 우리 친구들에게 이 복화술도 좀 재미있게 보여주고 싶고 또 체험의 시간 주인공으로 한번 좀 모시고 싶은데요. 우리 남자 선생님도 좋고 또 여자 선생님도 좋고, 예, 두 분만 좀 모시면 좋겠습니다. 예. 그다음에 선생님. 네, 그러면은 예, 예, 감사합니다. 우리 여자 선생님도 한번 좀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그러시군요. 네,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우리 선생님들 모시고 같이 즉흥적으로 복화술 연극을 해보겠습니다. 박수! 와, 그래요. 복화술 연극 쉽습니다. 제가 목소리로 다 낼 거니까 우리 두 분께서는 들어가실 때까지 말하지 말고 인형이 되어서 뻥긋뻥긋. 저는 진짜 하나님의 인형이 되고 싶어요. 자, 우리 선생님들이 입만 뻥긋뻥긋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가까이 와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제가 이렇게 한 번 누르면 입을 한 번 열었다가 닫고, 또 두 번 누르면 두 번 열었다가 닫고, 제가 소리는 다 내겠습니다. 우리 선생님께도 제가 한 번 터치하면 한 번 열었다 닫고. 제일 잘생겼나요?
저요.
아, 그래요. 아니, 선생님이 제일 잘생겼어요?
예.
아유, 그렇군요. 우리 친구들처럼 어렸을 때 선생님의 별명은?
어린 왕자.
아, 어린 왕자. 지금은 별명이 뭔가요?
잘생긴 왕자.
아이고, 그렇군요. 혹시 왕자병이신가요?
예.
예, 이렇게 우리 친구들 만나면 기분이 좋을 때는
예.
아유, 기분이 너무 좋군요. 그래요. 우리 선생님, 예, 우리 멋진 모습 보여주십시오.
가달.
가발이요?
예.
가발 쓰시게요?
예.
안 쓰셔도 돼요.
쓰고 싶어요.
아이고, 그래요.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예, 씌워드릴게요.
예.
네. 자, 우리 선생님께, 자, 가발을 한번 선물로. 네. 네, 멋있습니다. 멋있어요. 아, 그래요. 자, 예. 아주 멋지고 화려하면서, 예, 잘 어울리는데요.
안경.
안경도 쓰시게요?
예.
어유, 그래요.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선생님께, 예, 가장, 예, 멋진 안경으로, 자, 여기에서, 예, 교체해도 되고 위에 쓰셔도 됩니다. 네, 우리 선생님께 안경을 한번 딱 씌워드리고요. 네, 아유, 멋집니다. 자, 우리 선생님, 예, 마음에 드세요?
예.
어유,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선생님 너무 멋있습니다.
예.
네, 이 중에 예배를 가장 잘 드리는 멋진 사람이 있다면 누군가요?
저요.
아이고, 그래요.
예.
우리 선생님 어렸을 때 친구들처럼 별명이?
백설공주.
아이고, 그렇군요. 지금은요?
귀여운 공주.
아이고, 그래요. 우리 선생님도 공주인가요?
네.
아이고, 그래요. 우리 친구들처럼 정말 항상 천진난만하게 또 친구들의, 자, 좋은, 예, 선생님 되어주십시오.
네.
좋습니다. 자, 선생님, 우리 친구들 어렸을 때 꿈이 많은데 선생님은 꿈이 뭐예요?
가수.
어이구, 가수. 이 목소리로 노래하고 찬양하면 하나님의 마음도 녹고 친구들의 마음도 녹을 것 같아요.
예. 그럼요.
어이구, 그렇군요. 아니, 믿기지가 않아요.
내가 불러줄까요?
진짜 불러주시게요?
예.
어이구, 그래요. 자, 이제 됐나요?
락가수처럼 왼다리를 앞으로 쭉.
어이구, 멋있군요. 자, 박수로 우리 찬양을 한번 듣겠습니다. 박수!
할렐루야, 살아계신 주 주님을 찬양합니다. 박수.
와, 멋집니다. 멋집니다. 자, 이런 아름다운 목소리로 앞으로 찬양 많이 해주십시오.
예.
어유, 좋아요. 자, 찬양하는 거 보셨죠?
저도 잘하는데.
어유, 그래요? 어유, 그래요. 가수는 뭐 랩도 하고 또 발라드도 하고 또 멋진 노래로 이렇게 하는데 어떤 가수가 꿈이셨어요?
댄스 가수.
댄스 가수요.
예.
춤을 잘 추세요?
너무 잘 추죠?
진짜예요?
예.
믿기지가 않은데요?
보여줄까요?
보여주시게요?
예.
안 보여주셔도 됩니다.
보여줄게요.
이야, 이거를 춤을 너무너무 잘 추시는 바. 춤을 너무 잘 추시는데 어떻게 할까요?
사실은 내가 더 춤을 잘 춥니다.
그래요.
예.
어이구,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댄스를 꼭 보여주신다는데?
내가 보여줄게요.
그래요. 자, 우리 선생님께서 보여주신다면 어떻게 할까요?
내가 더 잘해요.
아, 그래요?
그래요.
아, 그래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아, 배틀.
배틀로.
예.
배틀로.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댄스 배틀로 한번 찬양을 다윗처럼 한번 신나게 해보겠습니다.
예.
좋아요. 자, 음악 틀어드릴까요?
잠깐.
아니, 또 왜요?
한 명 더 같이.
한 명 더 같이요?
예.
아니, 또 왜요?
나만 할 순 없다. 같이 해야지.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선생님이 한번 딱 손으로 지적을 해주십시오. 자, 데리고. 네. <laughs> 네, 아유, 그렇군요. 네. 아, 그래요. 네, 아유, 반갑습니다. 네, 그래요. 아, 좋아요. 자, 이렇게, 댄스를 잘 하시나 봐요. 자, 이제 댄스를 한번 같이, 예, 해볼까요?
네.
그래요. 댄스를 잘 하세요?
제가 제일 잘 출걸요?
어이구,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아, 하나님 앞에 다윗처럼 춤추는 거니까 잘 하실 것 같아요.
네.
그래요. 좋아요. 자, 그러면 우리 신나게 다윗처럼 한번 해볼까요?
가달.
가발 쓰시게요?
네.
아, 안경, 안경.
안경?
안경은 좋을 것 같은데?
네.
네. 자, 그러면 한번 물어볼게요. 자, 이 안경은 어떻게 할 거예요? 자, 안경은
좋아요.
어유, 좋대요. 한 번만 써보겠습니다. 자, 한번 딱 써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너무 귀엽고 멋진 목소리, 예, 너무 귀엽게 잘 해주셨습니다.
네.
자, 아주 아름다운 목소리를 한번 사랑의 하트 한번 해주세요. 시작.
사랑해.
아유, 감사합니다. 자, 한번 사랑해 해줄 수 있어요? 네, 하트를 딱 날리면서.
사랑해.
아유, 그래요. 네. 자, 우리 가장 아름다운 목소리. 자, 이렇게 네, 모시겠습니다. 자, 뜨겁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딱 전하면서 사랑해 한번 해주세요. 시작.
사랑해요.
어유, 네. 야, 식용유를 마신 것처럼 느끼하지만 가슴에 팍 와닿습니다. 아, 너무 멋진 목소리에 우리 선생님들께 감사합니다. 박수! 자, 이 소품은 저 피아노 의자 위에 좀 올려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